네. 두 번째 연결해 가겠습니다. 자, 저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쨌든 상호 이타성, 혼자서 사냥꾼은 과 자기 혼자 사냥꾼 혼자와 직계 가족들이 아마 소비할 수 없는 것들을 어떻게 한다고 했죠? 위에 조금 올라가 보면 예, 초과된 양에 남는 것이 생기게 되죠. 오케이. 거기에다 두 번째 furthermore 더군다나 네, hunting success 사냥의 성공이라는 건 is 어때요? 매우 highly 어떻죠? 매우 예, variable 가변적이죠. 동사 vary에서 다양하다라는 동사에서 vary 가변적인. 그러니까 일정치가 않은 겁니다. 뒤에 내용을 그 세미콜론 설명을 하고 있죠. A hunter 사냥꾼이 어떤 사냥꾼은요? Is successful one week 한 주는 is successful 성공했었던 사냥꾼이 might fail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다음번에는. 그죠? 그러니까 사냥 성공도 되게 가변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조건, 첫 번째 어차피 내가 다 먹지 못할 만큼의 양이 남고 두 번째 사냥을 매번 선택하지 성공하지 못한다라는 조건이 예, encourage food sharing from hunting 사냥으로부터의 food sharing 음식 뭐죠? 공유를 촉진하게 된다. 어차피 내가 못 먹고 나 못 먹는 걸 너한테 이번에는 주고 다음번에 내가 사냥 실패했을 때 받는다. 이런 food sharing을 encourage 했다는 거죠. 그래서 the cost 대가인데 또는 비용이죠. 예, 지불해야 되는 to a hunter 사냥꾼에 대한 어떤 사냥꾼이죠? Of giving away meat 고기를 give away 이거 선물로 주다라는 말이거든요. 어쨌든 줬다 이 말이에요. 준 사냥꾼에 치러야 될 대가. 어떤 고기였죠? He cannot eat immediately. 즉시 그가 먹을 수 없는, 그가 어차피 먹을 수 없었던 고기를 주어버린 사냥꾼이 치러야 될 대가가 높으면 주겠습니까? 내가 치러야 될 대가 비용이 높은데, 그죠? 어차피 내가 못 먹고 다음번에도 생각해보니까 내가 실패도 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 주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치러야 될 대가는 high한 게 아니라 low하죠. 그래야 내 걸 줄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대가, 내가 치러야 될 대가가 적어져야. 왜냐하면 because he cannot consume all the meat himself. 그는 cannot consume 소비할 수 없어요. All the meat 모든 걸 어떻게 himself 홀로 소비할 수 없기 때문에 and leftover 그렇게 해서 남겨진 것, 남은 것이죠. 남은 고기는 will soon 곧 어떻게 될 거기 때문이죠. 곧 will spoil 망쳐진다, 썩다 이 말이죠. 썩을 거기 때문에 비용이 내가 어차피 남아서 썩어 문드러질 거 너한테 좀 주는 대가는 낮은 거죠. 그죠? 어차피 남으니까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 개념어가 나오죠. 비용이라는 말이 나오고 뭐가 나와요? Benefit, 이익이죠. 비용과 benefit은 경제적인 관점에서 다른 예, 이건 이익이죠. 예. 효용이라고 하는데 이 이익이 예, can be 어떻다고 했어요? large 하다고 했잖아요. large. However, 하지만 그러니까 앞에 대가와 이익 간의 관계는 서로 그저 상반되는 관계여야 되니까 이익이 large 크다면 비용은 예, 반대되는 말이니까 이렇게도 이해를 할 수 있고 low 해야 된다고. 언제? When those 이런 사람들 who are given his food, 자, 그의 음식을 are given 받았던 사람들이 return 하겠죠. The generous favor later on 이후에도 계속 관대한 favor 호의죠. 호의를 return 하게 될 때 말이죠. 되돌려주게 될 때죠. 뭐 할 때? When he has failed 그가 실패했을 때죠. 뭐 하기를 failed to get food for himself 혼자 힘으로 예, 전치사 for oneself죠. 혼자 힘으로. 혼자 힘으로 음식을 얻는데 실패했을 때 in 이후에도 관대한 호의를 이 사람들이 return 되돌려주게 될 때 그땐 이익이 어떻게 될 수 있다고요? 훨씬 더 클 수 있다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in essence 본질적으로 본질이죠. 본질적으로 hunters 사냥꾼들은 can store extra meat 여분의 고기를 실제는 저장하지 않죠. 이때는 뭐 저장 기술이 있는 건 아니죠. 어떤 냉장고에 저장해 놓거나 내가 저장하고 싶었던 저장 장소에 저장한 건 아닐 수 있지만 뭐에 저장했다라고 볼 수 있죠. In the bodies 몸, 누구의 몸? Of their friends and neighbors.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위에서 얘기했었던 나중에 그죠? 나에게 음식을 받았던 사람들. 그래서 나에게 나중에 내가 뭐 했을 때 fail to get food 했을 때 나에게 그 호의를 돌려줄 사람들의 몸에 저장을 해놓는다. 그로 인해 상호 이타적인 관계, 그죠? reciprocal altruism, 이타주의를 사냥을 통해서 발전시켜왔다. 그게 오히려 서로의 생존과 발전에 더 낫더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다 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기적 유전자 되게 좋은 책이죠. 여러분들 한번 꼭 좀 읽어보기를 추천드리고요. 뭐 책의 내용과 책보다는 이 문제의 내용과 꼭 관련짓지 않다라고 해도 한 번쯤 여러분들의 독서로 진행을 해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